인간의 영, The Human Spirit. 성경은 인간의 영과 세속 마음의 끊임없는 투쟁을 기록합니다. 세속의 마음은 바깥 세상만이 현실이라 믿으며 잠든 인간을 지배합니다. 반면 인간의 영은 인간 안의 하나님으로서 잠든 인간을 계속해서 깨워 모든 것이 영 아래 있다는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 애씁니다. 이것을 알았던 파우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가슴 안에는 두 영혼이 함께 있네. 하나는 하늘을 열망하며 다른 하나는 세상에 매달려 있네. 이 투쟁은 창세기 이십오 장에서는 이삭의 두 아들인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로 표현됐습니다. 털로 뒤덮여 있는 에서는 당신의 개성을 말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가진 야곱은 당신의 영을 말합니다. 둘의 어머니 레베카는 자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둘의 싸움을 눈치채고 주에게 묻자 이런 답을 들었습니다. 두 나라가 너의 태 안에 있고 너에게서 태어난 두 민족이 갈라설 것이다. 하나는 다른 하나보다 더 강해져 형이 아우를 섬기게 될 것이다. 당신은 마음으로 세상을 인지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라도 일상의 생각들을 관찰한다면 당신이 머물고 있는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상태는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듯한 한계와 제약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머물고 있는 상태가 당신이라고 믿는다면 그곳에서 떠나기란 불가능합니다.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이렇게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한계에 둘러싸인 곳에도 탈출구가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 말해줍니다. 당신 마음 안에서 에서는 현실이라는 바깥 세상으로 존재하고 야곱은 상상력의 내부 세계로 존재합니다. 당신은 이 둘의 아버지로서 둘 중 한 명에게 태어나게 할 권한이 있습니다. 항상 당신이 의식을 두고 있는 곳으로부터 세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이제 바깥 세상에서 의식을 제거해 그곳을 향하던 눈을 감고 원하는 상태로 세상을 상상함으로써 자신을 속이라고 합니다. 현실이라고 불리는 것들에 대해 눈을 감고 생각을 내면으로 향하게 해서 이 일을 합니다.
이제 당신의 생각들이 오감으로 인지하는 세상만큼 단단한 현실처럼 될 때까지 실제라는 느낌으로 두르십시오. 이 일을 마쳤을 때 당신은 이삭처럼 아들 야곱에게 태어날 권리를 준 것입니다. 객관의 세계는 언제나 내면의 주관 상태가 투영되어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당신 내면의 주관 상태를 바꾸기 전까지 외부 세상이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당신이 차지하고 싶은 상태가 뭔지 알아서 당신이 그것에 흡수되어 하나 되게 하십시오. 눈을 떠 에서가 돌아왔을 때 당신은 에서가 태어날 권리를 동생에게 주었다는 것을 알 정도로 만족감에 빠지십시오. 당신이 한 일은 상상 속에서 그 상태가 실제라고 여기게끔 자신을 속인 것뿐이지만 이것은 태어날 권리를 그 상태에 내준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전개되어 나올지 알지 못합니다. 하늘에 계신 신만이 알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는 흔들어 깨워야 하는 생명의 본질이 있습니다. 당신이 이제껏 에서에게 주었던 권능을 야곱에게 준 뒤 살펴보십시오. 에서가 더 이상 격렬하게 반응하지 않고 수동적으로 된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형제의 순서를 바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야곱인 것을 인식한다면 보기 원하는 것만을 보고 세상에 나타났으면 하는 것만을 경험하는 것을 고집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 안에 잠들어 있는 생명의 정수를 깨워 세상이 당신의 것이고 모든 것이 내 안에 근원 생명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레베카가 당신입니다. 당신은 영원한 시간 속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에서와 야곱을 지금도 낳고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분별하고 있는 이 세상이 형이고 내면에서 알고 있는 세상이 동생입니다. 당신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지금도 태어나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당신이 외부 세상만을 현실로 받아들인다면 소망이 이루어진 모습에게는 태어날 기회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이 당신 마음 안에 있다고 상기하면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장을 읽으십시오. 당신이 결혼을 안 했을지라도 언제나 쌍둥이를 낳고 있는 중입니다.
당신이 사는 세계는 인식 상태가 외부로 그려져 나온 것입니다. 외부의 상태는 당신의 첫째 아들이고 이제 그 자리는 둘째 아들이 차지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둘째 아들이 첫째의 자리를 차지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자리를 차지했고 예수는 세례 요한의 자리를 차지했고 인간의 영은 인간의 물질을 차지했습니다. 당신이 뭔가 원하는 것이 생긴다면 생생하게 만드십시오. 그런 후 외부 세계를 사냥터에 내보내 그 상태들에 대한 오감의 문을 닫으십시오. 당신이 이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둘째 아들을 만질 수 없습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것을 부정하는 생각들에서 당신의 의식을 제거하고 소망의 현실의 피부를 덮어줌으로써 이 일을 완성하십시오. 나이팅게일에게 붙이는 송가에서 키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가슴은 아프고 나른히 파고드는 마비에 내가 독즙을 마신 듯 감각이 저려온다. 너무도 생생하게 그 경험이란 실체를 느끼고 눈을 떴을 때 키츠는 다시 묻습니다. 그것은 환상이었던가 아니면 깬 채로 꾼 꿈인가? 음악 소리는 저 멀리 사라졌다. 나는 깨어있는가 아니면 잠에 든 것인가? 제가 당신에게 원하는 사람이 된 것을 느끼라고 했을 때 이 정도의 강렬한 상상을 말했던 것입니다. 상상 속에 손을 펴서 그곳에 있는 물건을 만지십시오. 상상의 귀를 통해 소리를 들으십시오. 상상의 눈을 통해 그곳에 있는 것들을 보십시오. 당신의 창조력은 어떤 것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선택한 직업에서 저명해지는 것과 같이 고귀한 상태를 위해 창조력을 쓰십시오. 창세기 삼십팔 장을 보면 유다는 찬양하다, 타마르는 오아시스가 있는 곳에 서 있는 야자나무, 즉 소망하는 상태를 뜻합니다. 타마르인 당신은 당신이 바라는 것에 대한 갈증을 지닙니다. 그 바라는 상태에 들어가 소망과 하나가 되십시오. 이것을 통해 소망을 현실로 만들어 타마르를 자신에게 주십시오. 당신의 기도가 이루어졌다는 만족감을 느끼십시오.
당신은 타마르라 불리는 여인이자 유다라 불리는 남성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을 보면 쌍둥이에 대한 또 다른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므낫세와 그의 동생 에브라임의 이야기입니다. 므낫세는 용서하다라는 뜻이고 에브라임은 긍정하다, 단언하다라는 뜻입니다. 한쪽은 부정이고 다른 한쪽은 긍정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단언해서 그것에서 의식을 제거할 때 그 문제는 의식 속에서 잊힙니다. 그렇게 단언한 것을 계속 고집하십시오. 해결된 모습을 느끼면 그 문제는 관심을 받지 못해 사라집니다. 이 가르침은 현실에 만족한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올바른 생각을 갈망하는 굶주린 영혼들을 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올바름에 대해 굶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축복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만족할 것이기 때문이다. 생각들을 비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통해 당신 안에 있는 야곱을 깨우십시오. 당신을 두 존재로 생각하십시오. 하나는 감각기관들을 통해 보고 있는 존재, 다른 하나는 상상력의 마음을 통해 보는 존재. 감각인간은 습관의 창조물입니다. 그는 현재 역동적입니다. 하지만 자아관찰을 매일 해봄으로써 감각인간을 수동적인 상태로 만들어 그 힘을 상상의 인간에게 이양할 수 있습니다. 같은 세상에 다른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당신의 소망은 형체도 모양도 없는 정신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인식의 힘이 내면으로 돌아설 때 현 세상을 대신하게 될 당신의 둘째 아들입니다. 뭘 바라십니까? 온 마음을 사로잡는 열망이 당신에게 있습니까? 이 열망의 옷을 당신의 마음에 두르십시오. 이것의 성취가 당신의 느낌에 달렸다는 것을 알아서 이것이 성취된 느낌이 어떤 것인지 물어보십시오. 당신이 가진 문제가 무엇이든지 해결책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의식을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진 곳으로 향하게 하고 객관적인 현실의 가죽으로 입히십시오.
당신이 어떤 한 상태에 있다고 느낄 때면 즉각적으로 그 상태의 결과를 짊어지게 됩니다. 이제 내면의 소망에 옷 입히는 법을 알았으면 합니다. 당신의 소망을 야곱으로 생각하고 에서의 가죽과 털로 덮어주십시오. 소망이 물질로 나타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소망에 입힌 현실 옷의 느낌이 얼마나 자연스러운가에 달렸습니다. 하늘나라의 왕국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인류는 이 왕국에 들어갈 수 없고 오직 당신의 상상력만이 당신을 붙들어 쥐고 있는 것에서 자신을 떼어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인간의 영만이 부름을 받고 오직 인간의 영만이 기쁘게 이 날을 통해 지나갈 수 있기에 반드시 분리가 일어나야 합니다. 특정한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특정한 의식 상태가 필요하다면 이 의식 상태가 없을 때 결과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만물은 의식을 거쳐야만 태어날 수 있기에 당신이 한 상태에 들어갔다면 이것이 어떤 방식으로 외부에 나타날지에 관해서는 관심을 두지 마십시오. 당신이 어떤 상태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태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하나의 상태에 들어가면 그것이 스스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는 가난하다고 말하면서 가난의 상태에 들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그 증거물이 시공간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건강, 풍요, 행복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상태들은 이미 그곳에 갖추어진 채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차지해주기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이 말들은 진리입니다. 하지만 진리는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 일도 하지 못합니다. 삶에 적용이 돼야 합니다. 적용되지 않은 진리는 기름이 없는 램프와 같습니다. 적용된 진리는 마르지 않는 기름으로 채워진 램프와 같습니다. 우연한 사고 같은 것은 없습니다. 상상의 뿌리를 두고 있지 않은 것은 존재할 수 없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죽음을 초래한 사고가 일어났다면 그것은 비자발적 자살입니다. 이렇게 말해지지 않겠, 않았겠습니까? 그 누구도 나의 생명을 가져갈 수는 없고 나 스스로 생명을 내려놓을 뿐이다. 그것을 내려놓을 힘도 그것을 다시 일으켜 세울 힘도 나에게 있다. 사고는 한 사람의 의식과 무관한 게 아닙니다. 사람 안에 거하는 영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사람을 알지 못한다. 한 인간은 그저 그의 삶에 대한 반응들이 모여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부르지 않았다면 그 누구도 당신에게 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바로 삶이라 불리는 드라마의 작가이기에 당신에게는 그 무엇이라도 세상에 태어나게 할 힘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아버, 하나님을 아버지로, I amness로, 빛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의식을 뜻하며 원자처럼 나이가 없, 없습니다. 의식은 시작도 끝도 없는 살아있는 실체이며 의식이 배열된 모습을 외부에 나타냅니다. 외부 인간은 나이를 받아들이지만 의식의 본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 전에 나도 존재하고 세상이 존재하기를 멈출 때에도 나는 존재합니다. 외부 인간은 나는 어, 무엇 무엇이었고 I was 혹은 나는 뭐뭐일 것이고 I will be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내부 인간의 영은 I am만을 말합니다. 당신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 이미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펼쳐, 펼쳐질 때까지 계속 밀고 나가십시오. 저는 이 진리를 당신에게 전합니다. 인간이 폭력적인 동안에는 동물들이 존재할 것입니다. 동물은 인간의 폭력성이 외부에 나타난 증거일 뿐입니다. 공룡은 작은 뇌를 가진 육중한 야수이고 그 당시 인간들의 아둔함을 보여줍니다. 무언가가 공룡들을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사라진 것입니다. 인간이여, 길들어지십시오. 그러면 모든 동물이 사라질 겁니다.